안녕하세요, 시나입니다. 아, 정말 올리기 싫었는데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재미없는 설명을 좀 할까 합니다. 어떤 내용이냐면 바로 브레이크를 했을 때, shift down을 했을 때 잘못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이 전 영상에서 shift down을 할 때 좀 조심을 해라, 그리고 일정한 템포로 맞춰서 내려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, 이거를 안 맞히면은 브레이크가 잘 안 됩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엔진 회전수의 한계치가 있거든요. 한계치가 있는데 그거를 엔진 회전수 한계치를 넘어가 버리면 타이어가 미끄러집니다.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어요. 너무 높거나 그러면 미끄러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자동차에서는 잘 안 느껴지거든요. 저는 근데 오토바이라는 거를 좀 타고 다녀요. 출퇴근용으로도 타고 타기도 하는데, 만일에 shift down 할 때 약간 고알피엠에서 잘못 내리잖아요. 그러면은 뒷타이어가 잠기면서, 아주 살짝 잠기면서 살짝 흔들려요. 근데 자동차도 그렇게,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. 그래서 shift down 할 때 빠바바바박 이렇게 해갖고 무조건 이렇게 내리는 것보다 일정한 템포로 그립을 잡고 내리는 게 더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거 이제 보충 설명이에요. 제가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조향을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게 왜 그러냐면 타이어 앞쪽에 가해지는 그 양이 너무 많아져서 그래요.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, 내가 풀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조향을 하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이걸 한번 보시죠. 자, 여기 부분을 잠깐 볼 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 피넬리라고 써 있고 그 옆에 보시면은 동그란 라인이 있고 일정한 각도마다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올려져 있는 선이 보이실 거예요. 그 선을 한번 보고 동그란 선을 잘 봐봐요. 지금 이게 가속을 할 때, 가속을 할 때 타이어가 보이는 위치예요. 이게 지금 가속을 할 때. 왜냐면 오른쪽에 보시면 삼 단에서 가속을 하고 있죠. 이, 이게 지금 가속을 할 때 타이어 앞에가 들리는 느낌이 있고요. 이제 자, 브레이크를 할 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. 이번에는 브레이크 할 때예요. 브레이크 할 때 피넬리라는 글자와 아까 이 전에 있던 거랑 살짝 한번 비교해 보세요. 그러면은 앞에가 이렇게 눌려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어느 정도라고는 좀 말을 못하겠지만 아주 약간은 눌려 있습니다. 이 눌려 있다는 게 이걸 왜 보여주냐면 브레이크 할 때 조향을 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했던 게 지금처럼 앞에가 눌릴 정도로 서스펜션이 눌려가지고 지금 타이어가 보이는 양이 조금 달라질 정도로 앞에가 더 눌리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쪽에다가 더 많은 스트레스를 주고 있는데 거기다가 여러분이 조향을 해버리면 조향이 안 먹습니다. 네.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. 약간 어떻게 보면 번외편이죠. 네, 별거 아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나였습니다.